한몸된 공동체, 이 제목으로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여러분 벌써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만 2차 세계대전 1945년에 이제 완전히 끝났는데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두 나라가 있습니다. 독일과 일본이죠. 그 중에 그 독일의 히틀러와 나치 정권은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그런 어마무시한 사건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무려 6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을 학살한 사건이 있습니다. 유대인을 학살하기 위한 수용소가 지금도 폴란드나 그런 어떤 여러 지역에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유적지로 남아 있죠. 보존되어 있고 독일을 비롯한 세계 모든 나라에서 나치의 문양, 나치를 상징하는 그 철십자가 하켄크로이츠라고 하는데 이 하켄크로이츠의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그 절에 보면은 절에 문양 있잖아요. 만자가 있는데 그거가 이제 문양이 반대쪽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그 하켄크로이츠의 사용을 이제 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끔찍한 범죄의 상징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독일의 히틀러와 나치 정권이 유대인만 학살한 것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은 히틀러와 나치 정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많은 유럽 사람과 심지어 자국민도 유대인과 같이 학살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유럽 사람과 자국민 중에 어떤 사람이 히틀러와 나치 정권에 의해서 그때에 그렇게 학살당했습니까? 히틀러는 자기 민족을 게르만이라고 부르지 않고 아리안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리안족. 이 아리아라는 말은 고귀한, 훌륭한 그런 뜻으로 원시 인도 유럽인에서 파생된 고대 인도인들이 자기들을 가리킬 때 쓰던 말이 아리아입니다. 여기서 다시 파생된 베다 시대의 인도 아리아인들은 타 집단과 구분하여서 자기들을 아리아라고 불렀지요. 자, 그러나 이 아리아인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진 국가 사회주의 독일 노동당의 그 나치의 인종 우월주의와 잔혹행위 때문에 오늘날 학계에서는 인도 유럽어족을 가리킬 때 아리안이라는 표현을 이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독일인은 이제 자기들을 아리안족이라고 부르지 않고 게르만이라고 부르죠. 히틀러와 나치 정권은 세계에서 독일 민족이 가장 우수한 민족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게르만 민족이라고 말하지 않고 아리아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일으켰고 우수한 민족임을 과시하기 위해서 몸이 약하거나 혹은 장애가 있거나 지능이 좀 낮거나 하는 사람들은 유대인과 같이 혐오하고 학살한 겁니다. 같은 독일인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을 집단으로 학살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동유럽을 떠돌고 다니던, 정착하지 않고 떠돌고 다니던 집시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도 학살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독일인의 가정에 장애인이 없게 하려고 학살을 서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위대한 아리안족 가운데 장애인이 있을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히틀러와 나치의 생각에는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독일인, 즉 위대한 아리아인은 모두가 신체 조건이 다 뛰어나고 지능이 뛰어나며 세계를 정복할 가장 우수한 민족이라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히틀러와 나치 정권의 이런 주장은 독일 사람의 생각 깊숙이 뿌리를 내리게 되었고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히틀러와 나치 정권은 강력한 정권을 기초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히틀러와 나치 정권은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형태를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자기들이 생각하는 대로, 자기들이 계획하는 대로 모두가 획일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독일인들은, 정통 아리아인은 다들 금발머리에 신체가 건장하고 또 지능도 뛰어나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모두가 똑같은 모습을 상상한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은 획일적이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의 생김새도 다 다릅니다. 말하는 것도 다르고 살아가는 모습도 다 다릅니다. 우리가 똑같이 살지 않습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하는 투표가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나라는 지역적으로 동과 서가 나뉘고 서로를 향해서 으르렁대면서 각각을 대표하는 그런 정당이 생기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선거를 치르고 나면 양쪽의 색깔이 너무 분명하게 차이 나는 거예요. 개표 방송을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색깔이 너무 확연하게 구분되잖아요. 한마디로 양쪽 모두 자기들이 지지하는 정당에 몰표를 주는 겁니다. 후보로 나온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자세히 살펴보진 않습니다. 저 사람이 과연 일꾼이 될 만한 사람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경력이나 정치적 이념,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도 관심이 없죠. 후보로 나온 사람의 어떤 범죄 경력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만 봅니다. 후보로 나온 사람이 내가 지지하는 정당의 사람인가 아닌가, 이것만 우리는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획일화된 투표만 하고 획일화된 정치의 결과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제대로 일할 사람을 그렇게 찾지 않고 그저 어떤 색깔만 보고 획일화된 그런 선택을 한 결과 지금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잖아요. 다양성이 없는 정치, 다양하고 건전한 의견과 토론이 없는 정치를 통해서는 삶의 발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양성이 사라진 정치는 독일의 히틀러와 나치 정권과 별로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주신 다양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다양성을 또한 한 성령을 통해 하나로 모으고 각자가 받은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협력함으로 온전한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뤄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다양성과 통일성을 지난 시간 살펴본 말씀에서부터 계속해서 우리의 몸으로 비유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21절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혹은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 지체 가운데 어느 지체도 필요 없는 지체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발에는 한쪽 발에 발가락이 5개씩 있습니다. 손가락처럼 5개의 발가락이 있지만 여러분, 발가락은 손가락처럼 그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가 뭐 발가락을 뭐 오므리고 약간 벌리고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발가락을 손가락처럼 이렇게 쓰지는 못합니다. 발가락은 손가락에 비해서 짧기도 짧고 또 물건을 자유롭게 짚지도 못하죠. 자유롭게 움직이지도 물건을 움켜쥐지도 못하는 발가락이 우리 몸에 왜 필요할까요? 손가락처럼 움직이지 못하는데 그 발가락 왜 필요할까요? 사실 별로 잘 움직이지도 않지만 발가락에는 많은 신체 기능이 있는 거예요. 뭐 몇 가지를 살펴보면 발가락은 우리 몸의 지지 기능을 합니다. 인체의 기초는 발이고 발의 기초는 발가락이죠. 그래서 인체의 기초는 발가락이다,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마치 건물의 주춧돌처럼 하중을 지지하거나 충격 또는 변형에 대하여서 움직이지 않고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것이 발가락이 하는 역할이에요. 나무의 잔뿌리처럼 뿌리의 마지막 부분으로 생명력을 좌우하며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기능을 이 발가락이 하는 거죠. 발가락의 운동 기능을 살펴보면 1%의 발가락이 99%의 신체를 움직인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걷거나 뛸 때 체중의 3배에서 7배의 하중을 발가락이 담당할 뿐만 아니라 신체를 움직이고 이동할 때 역할을 하죠. 스프링처럼 체중의 충격을 제거하는 기능과 들어오는 작은 힘을 추진하는 힘으로 극대화시켜주는 겁니다. 마치 지렛대처럼 작은 힘으로 큰 중량을 움직이는 원리로 이 발등뼈와 발가락뼈가 추진력과 제동력을 극대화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별로 쓸모가 없어 보이는 발가락이지만 우리 몸의 큰 일을 사실 우리도 깨닫지 못한 사이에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또 우리 몸의 장기, 우리 몸에는 장기가 여러 있잖아요. 이 장기 중에 간혹 제거해도 생명에 크게 지장이 없는 장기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맹장과 쓸개 아닙니까? 이 장기들은 우리 몸에 하나밖에 없지만 이게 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이걸 제거를 해도 우리 목숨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제거해도 상관이 없다기보다 크게 지장이 없는 이 장기들이 왜 우리 몸에 있을까요? 왜? 비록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사실 그 장기들도 각자 고유의 역할이 다 있는 거죠. 오늘 본문 22절 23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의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 몸의 모든 지체와 장기들이 요긴하지 않은 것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다 쓸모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없어도 별로 지장이 없을 것 같지만 사실 모두 각자의 고유한 역할이 있고 그 지체나 장기가 없으면 오히려 불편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작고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는다고 바울은 말씀하므로 몸의 모든 지체와 장기들이 귀하듯이 교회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모든 성도, 모든 지체가 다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귀한 지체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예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의 몸된 교회, 우리 월배 중부교회 요긴한 지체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교회의 귀한 지체들입니다. 요긴하게 쓰임받도록 주께서 우리를 한 교회로 불러 모으신 거예요. 만일 우리가 요긴하게 쓰임을 받지 않고 있다면 먼저는 우리 안에 교만하고 어리석은 생각으로 약하고 부족해 보이는 지체를 업신여기지는 않은지 자기를 살펴봐야 되고, 또 자기의 재능과 은사를 묻어두고 사용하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 자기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 몸의 특정한 지체만 움직임으로 생명력을 얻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몸의 모든 지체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고 협력해서 움직일 때 우리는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소수의 몇몇 특정한 사람만 열심히 교회를 섬긴다고 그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 다양한 사람도 있습니다. 부자도 있고 가난한 자도 있고 많이 배운 사람도 있는가 하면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또 힘이 센 건강한 사람도 있는가 하면 몸이 좀 약한 그런 지체도 있죠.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남보다는 좀 지혜가 부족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가치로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서는 부족하고 좀 연약하고 약하고 그러면은 좀 이렇게 업신여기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로 보지 않죠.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도록 재능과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신 재능과 은사를 통해 각각의 성도들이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한 마음으로 섬길 때 교회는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24절 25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모든 지체를 똑같게 하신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다 다양한 모습으로 만드시고 다양한 재능과 은사를 주시고 다양한 모습으로 섬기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은 지체도 있지만 부족해 보이는 지체도 있죠. 우리의 교만함과 어리석음은 부족해 보이는 지체를 멸시하기도 합니다만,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지체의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사기의 말씀 보면 사사기에는 여러 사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중에 에훗이라는 사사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에훗은 왼손잡이로 소개합니다. 근데 우리 성경에는 그냥 왼손잡이로 기록됐지만 사실 그 의미를 살펴보면 오른손을 쓸 수가 없어서 왼손을 쓴다, 그런 의미입니다. 오른손을 쓸 수 없다라는 말은 오른손에 장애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왼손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서 왼손을 쓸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오른손을 쓸 수 없어서 당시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모압 왕 에글론은 그 에훗을 전혀 경계하지 않았습니다. 장애가 있는 사람을 업신여긴 거죠. 그리고 그런 상황을 이용해서 에훗은 에글론을 쓰러뜨리고 나라를 구하는 사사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눈에 부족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재능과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이고, 우리의 눈에 보이는 대로 부족해 보이는 사람을 보며 업신여기는 어리석은 생각을 우리는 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부족해 보이고 미련해 보이며 약해 보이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보이고 또 아무 쓸모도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은사와 재능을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섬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한 교회를 섬기게 보내었습니다. 월배중부교회를 통해서 주를 섬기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주의 몸된 교회를 몸된 교회인 월배 중부의 각각의 지체로 섬겨야 될 것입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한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섬겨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요긴하지 않은 지체, 중요하지 않은 지체는 한 사람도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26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한 몸에 같이 붙어있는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누군가가 고통을 받는다면 그 아픔이 또한 우리의 아픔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같이 아파하고 같이 위로하고 같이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는 한 몸이 되고 한 교회를 섬기는 지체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가운데 즐거운 일이 있고 또 영광을 얻는 일이 있다면 내 일이 아니지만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일이 내 일인 것처럼 같이 즐거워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지체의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은 곧 나의 일이 되는 겁니다. 27절에서 바울은 결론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또 일상 가운데 각각의 생활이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있는 한 몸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 각 지체의 부분임을 기억하시고 서로를 사랑하고 한 성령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이 되어 주를 온전히 섬기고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또 한 몸 된 지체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주의 몸된 교회를 함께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나만 생각하고 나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지체를 생각하고 위하고 또 기도해 줄 수 있도록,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